안녕하세요. 뮤직트리 윤정쌤입니다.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배운 컨트리 변형 패턴으로 일어나를 한번 연주해 볼 거예요. 컨트리의 기본 패턴은 꿍짝 꿍짝이었고 우리 변형 패턴 쿵단 따다단 이렇게 배웠잖아요. 새로운 변형 패턴으로 연습해 볼 건데요. 새로운 변형 패턴을 하기 전에 기본 패턴 연습이 충분히 잘 되어야 되거든요. 기본 패턴이 뭐였죠? 쿵짝 쿵짝이었죠. 우선 이 수법을 가지고 연주해 볼 거예요. 코드는 앞에서 배운 코드 G, E 마이너, C, D 코드가 똑같이 사용됩니다. 그러면 우리 코드 먼저 잡아볼게요. E 마이너 먼저 잡아볼게요. E 마이너 오 번 줄, 사 번 줄, 이 번 프렛, D 엄지 맞고 익숙하시죠? G 오 번 줄, 육 번 줄, 일 번 줄, C 코드, 지난 시간에 C 코드 배웠어요. 이 번 줄, 사 번 줄, 오 번 줄. 이렇게 네 가지 코드예요. 다시 한번 E 마이너 오 번 줄, 사 번 줄, 두 번째 프렛, D, G, C, 이 번 줄, 사 번 줄, 오 번 줄. 한 번 더 해볼게요. E 마이너, D, G, C, 이 번 줄, 사 번 줄, 오 번 줄. 네, 우선 기본 패턴으로 하나, 둘, 셋, 넷 하고 셋에서 바뀌어요. D 코드로 E 마이너, D, E 마이너 이렇게요. 해볼게요. 준비. 시작. 거친 바람의 가운데 서 있어 안지도 보이지 않아 그대로 가야 하나 그대 있을까 불러봐 소용없었지. 여기까지만 할게요. 기본 패턴으로는. 다시 한번 할게요. 코드를 잘 보시고 E 마이너 시작. 내 가운데 서 있어 안지 앞에 보이질 않아. 과연 어디에 있을까? 둘러봐도 소용없었지. 네, 마지막 한 번 더. 준비 시작. 내 가운데 서 있어 안지 앞에 보이질 않아. 그대로 과연 어디에 있을까? 둘러봐도 소용없었지. 이번엔 좀 빠르게 해볼게요. 시작. 내 가운데 서 있어 안지 앞에 보이질 않아. 어디에 있을까? 둘러봐도 소용없었지. 한 번 더 좀 빠르게. 시작. 내 가운데 서 있어 안지 앞에 보이질 않아. 어디로 과연 어디에 있을까? 둘러봐도 소용없었지. 네, 기본 패턴으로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번 변형 패턴은 쿵 down up down 이 주법이에요. 쿵 down up down 쿵 down up down 쿵 down up down 쿵 down up down. 밑에서 기다리는 게 정확한 박자여야 되거든요. 기다려야 돼요. 빨리 올라오면 down으로 치게 되잖아요. 쿵 down 하고 up down으로 가기 때문에 우선 느리게 쿵 down up down 쿵 Down, up, down. 박자를 잘 못 맞추겠고 up down up이 힘들면 그냥 쿵 down 따로 연습하세요. Up down, 쿵 down, up down, 쿵 down, up down. 그렇게 연습하신 다음에 쿵 down, up down, up, 쿵 따다 따다다, 쿵 따다다 따다다, 쿵 따다다 따다다 이렇게 제 박자에 맞춰서 한번 같이 해볼게요. 시작! 쿵 따다다 따다다, 쿵 따다다 따다다, 쿵 down, up down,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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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딴, up down, up, 쿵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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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이 주법이 처음엔 좀 어렵게 생각되실 수도 있거든요. 자꾸 하다 보면 어렵지 않습니다. 쿵 down, up down, up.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E 마이너, 그 다음 D인데 쿵 down, up down, up, 쿵 down, up down. 코드가 빨리 바뀌는 부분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한 패턴하고 E 마이너 코드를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한 마디 안에 두 번이 똑같은 패턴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시작. 거리를 네가 있는 서 있어 아직 아무도 보이지 않아. 울고 가려던 이름이 있을까 울고 앉아서 달려갔지. 일생이 같은 우리의 길 역시 무너져도 아니라도 울고 가는 순간에 나를 울고 앉아서 다가가지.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이번에는 메트로놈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Three, four, one, two,
시작.
One, two, three, four,
내가 서 있어 아직
one,
보이지 않아.
two, three,
웃음가에 아름에 물려 앉아서
three,
일어나
one,
다시 한번 내 눈은 떨려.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일어나
one, two, three,
일어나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온 세상이 시작. 서 있어 아직
three, four, one, two,
보이지 않아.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그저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인생이란 우리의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기억 웃어 마지막으로 조금 빠르게 연주해 보겠습니다.
One, two,
시작.
one,
네, 느리게 연습을 먼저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좀 템포를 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 기타 소리가 하여튼 나빠서 뭔가 buzzing도 많이 나고 네, 안 좋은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줄을 한번 교체해 볼게요. 그래서 줄을 교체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